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솔라나, 이거 그냥 가격이 오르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야기 듣고 생각이 좀 바뀌실 거예요. 여러분, 블록체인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가격? 물론 중요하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그 플랫폼 위에서 무엇을 만들 수 있냐입니다. 그리고 누가 그걸 만들고 어떤 생태계를 꿈꾸느냐. 솔라나는 바로 그 꿈꾸는 자들의 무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격 움직임을 넘어서 솔라나를 둘러싼 진짜 이야기, 그리고 그 속에서 지금 우리는 어떤 기회를 보고 있는지 끝까지 함께 보시면서 투자 기준까지 꼭 가져가 보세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특히 좋아요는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왜 솔라나인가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솔라나라는 플랫폼의 힘, 그리고 그걸 믿고 투자하는 기관들의 움직임들까지, 이런 정보들 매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무료 공유방에서 매도 매수 타이밍, 최신 뉴스, 투자 전략까지 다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 무료 전자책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조금만 보셔도 어려운 용어 이해하는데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다 무료인데 안 들어올 이유 없겠죠? 무료로 챙겨가고 싶으시면 아래 더보기에 링크 열어둘게요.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황 볼 건데요. 오늘 솔라나 시황 현재 24만 7,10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하루 동안 1.69% 상승했고, 최근 흐름 보면 단기 박스권에서 상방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점은 24만 8,500원, 저가는 24만 1,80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거래량은 51만 솔, 거래대금은 1277억으로 꽤 탄탄한 거래가 유지되고 있죠. RSI는 60.35, 과매수 직전의 안전 구간이고요. MACD는 상승 모멘텀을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5일선, 9일선, 21선 모두 상승 곡선 유지 중이고요. 즉 단기적으로 강세 흐름이 유지 중입니다. 다만 거래량이 전날 대비 살짝 줄어들고 있는 건 체크포인트가 되겠네요. 지금 솔라나는 단기 조정과 추가 상승의 갈림길에 있는데요. 즉 24만 8천원 돌파 시에 26만 4천원까지 상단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하지만 실패하면 24만 4천원에서 24만 2천원까지 테스트 가능성이 있습니다. RSI는 70 돌파 전까지는 여유가 있지만 과열 신호 나오면 단기 매도 타이밍 주의하시고요. MACD도 아직은 긍정 상태고요. 하지만 거래량 둔화는 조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흐름을 알 수 있는 뉴스 살펴볼 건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차트나 기술 분석만 보지 말고 솔라나라는 프로젝트의 진짜 흐름과 가치를 읽어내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개의 핵심 기사를 가지고 그 이야기 풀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 기사입니다. 솔라나는 시간이 지날수록 모든 사람을 투자자 혹은 꿈꾸는 사람으로 만들겠대요. 이 말 그냥 멋지게 들리나요? 하지만 솔라나 팀의 핵심 인물 악샤이 비디가 한 이 말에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솔라나는 단순히 코인으로 돈을 벌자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플랫폼, 그리고 그 안에서 누구나 무언가를 만들고 공유하고 기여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드는 게 솔라나의 진짜 목표예요. 예를 들어 개발자는 게임을 만들고, 디자이너는 NFT 아트를 만들고, 스타트업 창업자는 새로운 블록체인 앱을 만들어서 세상에 내놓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투자자도 생기고 창작자도 생기고 결국엔 모든 사람이 이 생태계의 일원으로서 자연스럽게 투자자이자 꿈꾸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이게 그냥 이상적인 꿈이냐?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하고 있고요. 솔라나의 활성 개발자 수는 최근 다시 증가하고 있고 NFT, 게임, AI 프로젝트 같은 분야에서 솔라나를 선택하는 사례들이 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거래 수수료, 그리고 점점 진화하는 네트워크까지 솔라나는 개발자들이 무언가를 만들어보고 싶은 블록체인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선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만 볼 게 아니라 솔라나라는 이 플랫폼 위에서 앞으로 어떤 가치들이 쌓일지, 그리고 이 생태가 얼마나 더 커질지 그걸 상상하고 투자하는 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이어서 두 번째 기사인데요. 솔라나가 코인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솔라나가 글로벌 VC, 벤처 캐피털이나 기관 투자자들의 장기 투자 대상이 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누가 투자했다가 아니라 왜 이 시점에 솔라나에 돈을 넣고 있는지가 핵심이겠죠. 솔라나의 강점은 명확한데요. 초당 거래 처리 속도가 top class이고 거래 수수료가 아주 저렴하고 또 대규모 사용자를 흡수해도 문제가 없는 확장성, 그리고 mainnet 업그레이드를 통해 네트워크 안정성까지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 이런 기술적 강점을 기반으로 솔라나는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웹3 생태계의 인프라, 블록체인 세상의 아마존 웹 서비스처럼 자리 잡아가고 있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 벤처 캐피털들이 돈을 넣는 이유는 단순히 가격이 오를 것 같다가 아니라 이 플랫폼 위에서 앞으로 더 많은 게임, 더 많은 NFT, 더 많은 AI 서비스가 만들어질 거다라는 기대 때문이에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차트의 단기 변동성이 아니라 솔라나라는 플랫폼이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을 모을 수 있을지, 그리고 얼마나 더 많은 개발자와 프로젝트를 품을 수 있을지를 보고 돈을 넣는 겁니다. 자, 솔라나, 단순한 가격 차트를 넘어 블록체인 세상의 무대, 그리고 꿈꾸는 사람들의 플랫폼으로서의 가치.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느끼셨나요? 가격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지만 그 위에서 만들어지는 생태계의 힘은 사라지지 않죠. 결국 투자는 숫자가 아니라 이 플랫폼 위에 어떤 미래가 쌓일지를 상상하는 스토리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의 작은 기준이 됐길 바라면서 매일 이런 시황과 전략을 알고 싶은 분들 공유방 오픈돼 있으니까 참여해보세요. 이미 많은 분들 함께하고 있고요. 나도 빠른 정보, 제대로 된 정보를 빨리 보고 싶다. 정보의 차이가 수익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빠른 정보 받아가실 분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안에 링크 넣어놨으니까요. 무료 혜택 다 챙겨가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